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해가 밝았습니다. 떡국들 많이들 드셨습니까? 저도 이번 명절 때 굉장히 많이 먹어서 배가 아주 그냥 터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명절 때 어떤 거 방송 보셨습니까? I'm Hero 임영웅 101이 재방송 편성이 됐습니다. 시청률이 3.646%. 방송국 입장에서는 명절 때 어떤 편성을 내놓아서 타 방송사와 어떻게 경쟁을 하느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는데요. TV조선에서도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임영웅 101이 최근에 했던 그런 콘서트가 아닙니다. 과거에 했던 콘서트고, 또 임영웅 씨의 개인 유튜브를 가면 이 전편을 다 볼 수 있음에도 방송국에서 재편성을 했다는 것은 그만큼 임영웅 씨의 컨텐츠가 재탕, 3탕, 4탕도 먹힌다는 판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보면 팬들 입장에서는 10번도 넘게 본 공연인데 시청률이 이만큼 기록했다. 순위를 한번 보실까요? 날고 긴다는 JTBC의 대행사, 그 다음 미스터 트롯, 그 다음 임영웅의 콘서트 재방송이 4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스터 트롯이야 지금 한참 경연 중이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와중에 임영웅 씨의 이 콘서트가 3.646이라는 이 시청률은 단순하게 영웅시대만 봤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시청자들이 이만큼 임영웅 씨의 콘서트를 관심 있게 봤다는 겁니다. 잠재적 영웅시대도 함께 이 시간을 봤다는 거죠. I'm Hero, 이것은 언제 기사입니까? 2022년 지난해 11월 11일 기사입니다. 이때도 TV조선에서 I'm Hero 임영웅 101을 방송을 했는데 일부 시청률이 6.33까지 기록했다. 이게 엄청나다. 화제성에 이어서 시청률까지 잡았다. 이런 기사입니다. 근데 그때와 비교했을 때 지금은 재방송임에도 이렇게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은 임영웅 씨의 식지 않은 이런 사랑, 많은 국민들의 관심을 반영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임영웅 씨의 이렇게 재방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홍보가 많이 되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많은 국민적 관심을 반영한다. TV조선의 메인 뉴스보다도 시청률이 높습니다. 그야말로 아티스트 임영웅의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그런 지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영웅 씨의 사진이 또 대방출됐습니다. 아비안또 2라고 했는데 여기 보면 배우 한정수 씨와 그리고 유튜버 미자 씨의 아버지시죠. 장광 씨와 함께 이렇게 촬영 현장에서 한복을 입고 찍은 기념사진을 한정수 씨가 개인 SNS에 공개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정수 씨가 방송에 나와서 임영웅 씨와의 관계된 미담을 공개한 적이 있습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 영상에 출연했잖아요, 한정수 씨가. 그 이야기를 하는데 어떻게 하다가 임영웅 씨의 사극에 출연하게 됐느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친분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다. 나는 개인적 친분은 전혀 없었다. 그냥 촬영을 위해서 만났었다. 그러면 임영웅 씨가 어땠느냐, 어떤 분이냐라고 궁금해할 수밖에 없잖아요. 물어보니까 실제 보고 깜짝 놀랐다. 트로트계의 BTS가 바로 임영웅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이다. 인기가 급상승하면 스타병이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하고 액션 장면이 많기 때문에 합을 맞춰야 되니까 한정수 씨가 연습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한정수 씨는 반란군의 수장이었고 임영웅 씨는 조선시대 왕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습 중인데 갑자기 매니저가 자신을 툭툭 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정수 씨가 아, 왜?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기에 임영웅 씨가 아까부터 와서 서서 기다렸다. 무려 10분간 한정수 씨의 연습만을 보고 있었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한정수 씨의 연습에 방해가 될까봐 임영웅 씨가 기다린 건데요. 한정수 씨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겸손한 스타가 있을까? 이렇게 하나도 스타병에 걸리지 않은 스타가 있을 수 있을까라고 많은 감탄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임영웅 씨는 연기도 잘하고 또 액션도 잘하고 앞으로 연기를 해도 될 것 같은 실력이다. 이렇게 극찬을 했습니다. 이런 한정수 씨가 이렇게 다시 사진을 올리면서 임영웅 씨를 보고 싶었던 많은 팬들의 이런 갈증을 채워줬습니다. 팬 여러분들 청순하다. 아, 손에 떡을 쥔 모습 너무 귀엽다. 이게 임영웅 씨가 손에 떡을 쥔 모습이라고 합니다. 새해가 됐는데 임영웅 씨 떡국은 먹었는지 궁금하다. 또 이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복 입은 임영웅 씨 모습 저희가 또 흔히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인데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 후광이 난다거나 해야 될까요? 한정수 씨 말처럼 임영웅 씨 연기를 해도 꽤나 잘 소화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임영웅 씨가 얼마나 보고 싶은지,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 진에 당선이 되고 나서 한 예능에 출연한 모습들 다시 팬 여러분들께서 짧게 편집해서 올린 영상도 큰 화제인데요. 저는 이 영상을 보고 아, 임영웅 씨의 요리 실력이 상당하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임영웅 씨 나이대 남성분들 중에서 이렇게 임영웅 씨만큼 칼질을 잘하는 분들 있을까 싶습니다. 이 오이 써는 거 보십시오. 칼끝을 고정해서 차곡차곡 썰잖아요. 저는 이 정도 칼 솜씨면 대단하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신혼부부의 칼질보다 낫겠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여기 재료를 가지런히 정렬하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막 아무렇게나 쌓아놓는 것도 아니고 성격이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케찹을 계란말이 위에 그리는데 이런 이야기 합니다. 이게 어머니께서 자신이 어렸을 때는 이렇게 케찹을 피카츄 모양으로 해서 뿌려주셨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죠. 자, 이렇게 버무리는 손끝 <laughs> 아주 잘합니다, 진짜. 김치 소도 이렇게 착착착 올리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어떤 해물을 낙지 아니면 쭈꾸미 같은데 이거를 또 밀가루에 버무려서 이렇게 씻는 모습, 또 파채를 이렇게 조물조물하는 모습, 아, 수준급이에요, 여러분들. 그리고 웍질하는 모습인데요. 많이 배워본 솜씨입니다. 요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팬으로 전을 돌리는 거. 와, 여기서 이제 환호성이 터지는데요. 물론 방송 촬영이기 때문에 좀 태우긴 했지만 뒷정리 아주 깔끔합니다. 임영웅 씨의 성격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행주도 딱 각 잡아서 접고요. 그래서 팬 여러분들이 이번 명절이라서 이렇게 임영웅 씨의 요리를 만드는 모습까지 보면서 아, 과거를 회상하고 있습니다. 자, 똥손과 금손 중간쯤 되는 것 같다. 아니다. 똥손은 절대 아니다. 나는 설날 때 칼질 담당이었는데 모든 재료는 써는 즉즉 큰 양푼에 다 섞어버렸는데 임영웅 씨는 재료별로 따로따로 모았다. 칼질 잘하는데 그리고 계란말이도 너무 예쁘게 잘했다. 전문가처럼 느껴진다. 또 뭐든 가르쳐주면 습득이 빠른 스타일이다. 야무지고 깔끔하다. 저렇게 꼼꼼한 성격 배우고 싶다. 여러분들 요리를 하면요, 그 사람의 성격이 다 드러납니다. 여러분들은 요리할 때 어떤 스타일이십니까? 막 늘어놓고 하시는 스타일입니까? 아니면 정리를 해가면서 하는 스타일이십니까? 제가 봤을 때 임영웅 씨는 여기서 MBTI까지 상상이 되는데 끝자리가 J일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저도 J인데 요리할 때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요리를 하거든요. 나중에 요리를 다 하고 뒤를 돌아봤을 때는 제가 먹은 접시밖에 치울 게 없습니다. 그리고 손이 좀 빠른 편이고요. 그래서 임영웅 씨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laughs> 제가 이렇게 보면서 느꼈고요. 그리고 배추소 잎부분은 쓱 문지르고 줄기에 많은 걸 넣는 거 보니 맞아요. 김치 담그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이거 임영웅 씨 기본적으로 김치를 어떻게 담그는지 아는 것 같습니다. 김치소는 앞부분을 쓱 문지르고 줄기 부분에 양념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보고 요리 기본이 되어 있다. 내가 임영웅 씨 모시고 3달 정도만 집중적으로 가르치면 한식 조리사 취득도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꼼꼼한 그 잡채다. 임영웅 씨의 그 요리 솜씨를 또 알 수 있는 그런 희귀 영상일 것 같습니다. 한번 임영웅 씨 유튜브 채널에서 임영웅 씨 요리하는 모습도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좀 건의를 드리는 <laughs> 바입니다. 미션 많이 수행하는데 간단한 요리 만들기 뭐 이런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